반갑습니다. 비니쌤입니다. 자, 오늘은 어, Grammar Q 일 에이죠. 오늘은 초대 손님이 두 분, 두 분 계세요. 애제자가. 자, 유니트 오고 this, that, it 요거 하겠습니다. 자, 맨 처음에 this, that 있죠. this, that. 이거를 갖다가 뭐라고 하냐면 지시대명사 이렇게 표현합니다. 한번 적어볼까요? 지시대명사. 뭔가를 가리킨다는 말이지. 그래서 this를 쓰거나 that을 씁니다. 자, this는 가장 기본적으로 이것, 이 사람 이렇게 단수형으로 쓸 때는 이때는 어떤 사람이나 사물을 쓰냐면 가까운 이렇게 쓰면 돼요. 가까운 사람이나 사물을 가리킬 때 this 이렇게 씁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 먼 이렇게 하면 되겠죠. 먼 사람이나 사물을 가리킬 때는 that, 저것, 저 사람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됐나요? 네. 지시대명사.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저번 시간에 배운 건데 인칭 대명사 있었잖아. 인칭 대명사. 인칭이란 말이 뭐냐면 사람을 가리키는 말이란 뜻이거든. 그 중에 첫 번째 말하는 사람이 누구였어? 말하는 사람. 이게 일 인칭이었다. I, we 이거였지. I나 we. 두 번째가 듣는 사람이었죠. 듣는 사람. 이게 이 인칭이었죠. 너나 너희들이니까 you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일, 이 제외 한 나머지가 삼 인칭이에요. 삼 인칭은 그 하면 he고 그녀 하면 she고 그것 하면 it, 그들 하면 they 이거였습니다. 그 중에 지금 it 하는 거예요. it. 그러니까 지금 지시대명사 this, that 배우고 두 번째는 인칭 대명사 중에 삼 인칭 단수 it 배우고, 그지? 그 다음에 it의 복수가 they, 그것들 이렇게 배우는 거야. 자, 계속 가봅시다. this나 아 복수형을 이제 배우는 거지. this의 복수형이 these 이렇습니다. these. that의 복수형이 those 저것들. 그 다음에 it의 복수형이 they 이렇습니다. 그때 비동사 이다, 뭐뭐 이다 라는 비동사는 단수면 is, 복수면 are 이렇게 쓰면 돼요. 자, 밑에 보시면 this is a grammar book. 이것은 문법책이야. 이렇게 있는 거죠. That is a grammar book. 저것은 문법책이야. 하고 나서 this나 that으로 소개를 한 후 그것을 다시 받을 때는 it으로 받는다. 그것은 is easy, 쉬워 이런 식으로.
복수형 볼까요? These are grammar books 보이죠? 복수. 그지? Those are grammar books. 그 다음에 이걸 받을 때는 they are easy. 그것들은 쉬워. 이렇게 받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플러스 알파 공부하셔야 될 게 this is Mike. 이건 이제 부르는 말이야. Mike. This is Susan. 이 사람은 수잔이야. 뭐 하는 거예요? 소개할 때 쓴다는 거. This is. 그 다음에 이제 줄임말입니다. That is 줄여서 that. This is 줄일 수 있다 없다? 없다. 그 다음에 it is 줄여서 it's, they are 줄여서 they're 이렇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전부 다 뭐다고? 대명사예요. 명사를 대신한다. 이런 표현이야. 근데 형용사적 쓰임이라고 돼 있지. 형용사는 명사를 꾸며주는 것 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꾸며주는 것을 수식이란 말로 표현합니다. 그래서 this나 these, that이나 those가 명사의 앞에 와가지고 명사를 꾸미면서 해석을 하면 형용사처럼 쓰였다. 이런 표현을 쓰는 거죠. 볼까요? This book is fun. 이 요까지만 해석하죠. 위에는 이것, 저것이었잖아. 하지만 명사를 꾸밀 때는 this book, 이 요까지 해석합니다. That book 하면 저 이렇게 해석하죠. 이 책, 저 책. 그 다음에 books, 복수지. 그럼 앞에 당연히 복수 씁니다. These books, those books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위에 있는 어, 대명사 it은 위에 거 it은 뭐라고 해석됐죠? 그것 이렇게 해석됐죠. 그죠? 근데 이거는 삼 인칭이었어. 근데 이제 두 번째는 해석을 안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를 뭐라고 한다? 비인칭이라고 해요. 인칭이 없어지는 거지. 언제 인칭이 없어지냐? 이거 보이시죠? 날씨, 시각, 요일, 계절, 날짜, 명암, 밝고 어두움, 거리 이런 것들은 아까 자 아까 배운 거 말하는 사람이 몇 인칭? 일 인칭 맞지? 말하는 사람.
네.
이 인칭은 뭐였어 그럼?
이 인칭은 듣는 사람.
듣는 사람. 그리고 이거 빼고는 삼 인칭.
모두.
나, 너 빼고 나머지였잖아. 그, 그. 근데 얘네들은 그도 아니고 그녀도 아니고 그것도 아닌 거야. 어? 어 어떻게 하지? 넣을 게 없잖아. 어, 해석을 안 하는 거야. 대신에 주어 자리를 비워둘 수 있어 없어? 없거든. 그래서 그냥 it을 집어넣은 거예요. 그래서 인칭이 없어진 거야. 비인칭. 비어있는 자리를 집어넣었다. 그래서 It is rainy. 자, 비가 옵니다. It is hot. 음, 더워요. It's eight o'clock. 여덟 시예요. It's Friday. 금요일이에요. It's summer. 여름이에요. It's December twentieth. 십이월 이십일입니다. It's dark inside. 안이 어두워요. 그지? 어두움 하면 dark. 밝은은 bright. 뭐 이렇게 쓰거든. G H T. 어, 밝고 어두움. 그 다음에 it's twenty kilometers. 거리 이십 킬로미터입니다. 이럴 때는 it 쓰고 동사 is 쓰는 거예요. 됐나요? 오케이, 여기까지. 바이바이.